은행의 위험자산도 증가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을 아무리 건전성 관리를 잘했다고 하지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돈을 많이 풀었고 그 과정에서 부실기업들이 지금 현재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부실기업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국유기업의 업종들은 중국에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고 건설업을 중심으로 하는 석탄, 시멘트 이런 업종들, 철강. 예를 들면 철강 기업 중에 상장되어 있는 철강 기업 중에 50% 정도는 좀비 기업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못 갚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행의 위험자산을 두 가지 형태로 분류를 하는데 하나는 시장 리스크, 또 하나는 신용 리스크라고 합니다. 시장 리스크라는 거는 모든 기업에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위험입니다. 즉 환율이라든지 금리라는 것이 급격하게 막 변동을 하게 되면 결국 이것이 시장에 여러 가지 충격을 줘서 변동성이 높아지게 되고 그것이 위험으로 전이되는 것을 시장 리스크라고 합니다. 시장 위험 이렇게 얘기하고요. 신용 리스크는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좀비 기업과 같이 영업이익으로 돈을, 그죠, 이자를 갚지 못하게 되는 각 개별 기업들의 신용에서 발생하는 그런 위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는 것은 시장 리스크니까 훨씬 더 규모가 크죠. 그리고 신용 위험은 개별 기업들의 이러한 신용의 불량 신용을 갖고 있는 기업들의 리스크를 포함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용 위험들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시장 리스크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은행의 부실 채권 충당금은 은행이 그러니까 부실 기업이 생기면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 충당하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어떻게 보면 보험과 같은 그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조금씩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실 채권의 충당금 여력도 생각보다 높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